아이고 더워라. 안녕하세요. 버스십니다. 아침 일찍이 중구청 앞에 왔습니다. 남구 사는 이가 중구청에 웬일이고 하시겠죠.
십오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얼마 전 이곳 중구청 앞 버스 정류장이 지능형 버스 정류장으로 바뀌었다 해서 소개해드릴 겸 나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. 으짜, 어따 시원해라. 야, 이거 뭐 완전히 원룸이네, 원룸. 잘 해놨네.
이백십오 번 버스가 곧 도착합니다.
여러분, 이거 하차별 아닙니다. 이거 버스 정류장이에요. 내릴 길하고 그냥 막 누르고 그래서는 안 돼요. 이거는 아 자동 심장 충격기. 막 없는 게 없네. 실시간 온도 습도 확인도 되고, 오, 미세먼지 감지 차단 기능도 달고 있고, 저 앞에 차 오나 안 오나 다 확인도 할 수 있고. 아, 하여튼 세상 많이 좋아졌다. 아이고, 인자 좀 앉자.
십이 번 버스가 곧 도착합니다.
가만히 있어봐라. 이, 이건 뭐고? 아, 이거 핸드폰 충전하는 긴가 봐. 한번 올려놔 보자. 되고 있나? 요래 해서 스마트 버스 정류장은 중구청 앞에 하고, 동원 일 차, 엘린 삼 차, 근로복지공단, 산업인력공단, 하물고등학교, 성안입구 요래가 총 다섯 군데. 오케이 오케이 접수. 아씨, 중구 사는 사람들 좋겠다.